네, 박수도 쳐주시고 <laughs> 감사드립니다. 국민들의 삶이 참으로 어렵습니다. 경제도 어렵고 또 민생 현장의 고통도 참으로 큰 것 같습니다. 국가가 이런 위기일수록 어려운 때일수록 그 책임을 더 해야 하는데 어려운 때니까 국가도 지출을 줄이겠다, 책임을 줄이겠다 이런 태도를 보이고 있어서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정말 큰 역할을 해야 될 때이고 우리 국민들의 기대도 큰 시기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어려운 시기에 여당이 방송장악 행동대장을 구출하기 위해서 법안 심사를 거부하고 본회의를 파행시킨 점은 참으로 안타깝고 유감스럽습니다. 국정을 책임지는 세력으로서 최소한의 책임의식도 없다는 비판을 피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정부 여당이 어떤 무책임한 행동을 하더라도 우리 민주당은 주권자가 부여한 책임을 다 해야겠습니다. 그 출발이 바로 민생예산 복원이라고 생각합니다. 미래와 경제 회복을 위한 예산을 반드시 복원해서 이 어려움을 우리 민주당이 책임지고 벗어날 수 있도록 해야겠습니다. 정권의 시대착오적인 방송 장악 기도 역시도 결코 좌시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국민적 의혹 사안에 대한 특검 문제도 빠른 시일 안에 책임을 지도록 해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SNS도 올렸던 것처럼 한 가지 부탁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의원님 여러분께서 너무 잘 알고 계시고 또 모든 분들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계시는 걸 너무 잘 압니다. 여러분들의 노력 덕분에 우리 민주당이 지금 국민들로부터 신뢰를 조금씩이라도 회복하고 기대를 조금이나마 모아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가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 국민들께서 정치에 대해서 큰 불신과 불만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 안에서 가장 크게 문제되는 것은 언제나 오만 또 교만이 아닌가 싶습니다. 국민을 섬기는 자세로 국민을 두려워하고 참으로 낮은 자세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믿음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 국민들께서 정치에 대해서 가지는 불만 또는 불신은 내부 갈등인 것 같기도 합니다. 우리 의원님들께서도 생각해 주실 것으로 믿습니다만 우리 민주당이 통합된 모습으로 큰 갈등 없이 국민이 맡긴 일을 최선을 다한다는 모습을 꼭 보여드리려고 노력해왔고 크게 정말 문제되는 바 없이 지금까지 나름 조금은 성공적으로 해왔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앞으로 아마도 총선이라고 한 큰 정치 행사를 앞두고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갈등이 또는 분열상이 격화될 수도 있다는 우려가 있습니다. 우리 당 지도부는 끊임없이 노력할 것입니다. 당헌 당규 또 시스템 공천의 원칙에 따라서 철저하게 원칙적으로 정해진 바대로 국민의 눈높이에 맞춰서 당을 운영해 나갈 것입니다. 근데 최근에 모두가 최선을 다하지만 상대방 또는 우리 국민들께서 보시기에 좀 부족한 그런 부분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점점 예민해지기 때문에 그런 문제들이 좀 더 격화돼서 드러나게 될 또는 비판받을 소지가 큽니다. 지금까지도 아주 잘해주셨지만 앞으로도 국민들께서 교만하다 또는 폭주한다, 일방적이다 이런 생각을 가지시지 않도록 좀 더 노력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정말로 중요한 시기라는 생각이 듭니다. 모두가 만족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우리 민주당이라고 하는 큰 그릇을 우리 스스로 잘 지켜내고 또 민주당에 대한 국민들의 신뢰, 기대가 다시 살아날 수 있도록 정말로 몸가짐, 마음가짐, 또 행동과 말 철저하게 잘 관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사실 짧지 않은 시간 정치에 참여하면서 의도와 다르게 또 본의와 다르게 이렇게 평가되는 경우들을 많이 겪어봤습니다. 그러나 말이라고 하는 것, 행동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상대가 듣게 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어서 내가 억울하다고 생각한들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게 바로 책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지금까지도 잘해주셨고 앞으로 잘할 것이라고 믿습니다만 좀 더 신중하게 낮은 자세로 또 절박한 심정으로 임해주시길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